네, 오늘은 폴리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고, 어, 폴리곤이 지금 이제 여기 자리에서 한 가지 좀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좀 추가 체크하면서 흐름 한번 볼게요. 당연히 긍정적으로 볼수 있는 신호는 이제 이미 나왔습니다. 하락 추세 결국엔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완성이 됐고, 제가 이거 이제 돌파 나오면서 뭐 나온다 그랬어요. 신호탄 터진다라고 설명을 항상 드리죠. 그래서 그 신호탄으로 볼수 있는 평소보다 강력한 거래량까지 붙어 주는 상황이에요. 이제 이게 쇠기봉입니다. 하락 끝났다라고 알려주는 쇠기봉이에요, 이게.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거 돌파하면서 거래량까지 붙었기 때문에 신뢰도도 굉장히 높고, 이제 앞으로 하락 흐름은 추가적으로 당분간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구나라고 보시면 돼요. 브레이크를 이제 하락에다가 제동을 걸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고, 사실 마음고생이 되게 심했을 건데, 이제 그 고생 기간은 끝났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이제 한 실은 좀 덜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근데 우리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죠. 사실 이대로 안 끝냈으면 좋겠어. 이제 추가로 더 갔으면 좋겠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이게 여기서 이제 한 파동, 그러니까. 우선은 하락은 끊었어요. 하락은 끊었지만, 여기서 연타적으로 좀 바로 쳐주는 그림으로 갈 거냐, 아니면, 결국에는 하락만 끊고, 다시 이제 여기서 힘을 재충전하는 그런 그림으로 갈 거냐, 이제, 요 기로에 놓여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물론 둘 중에 뭐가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기서 이게 결정되는 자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신호탄 쐐기봉이 하나가 나왔잖아요. 여기 구간, 요쐐기봉 위에서 움직이고 있을 때는, 그래도 추가 타로 보내줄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든 이 거래량의 사람들이 몰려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안 깨지고 보낸다면은 매물이 이거 안된 거예요 아직 그러니까 여기가 깨지면 매물이 되는 거죠 이 자리가 꺾이게 되면 매물이 되는 건데 이게 안 깨지면은 매물이 된게 아니고 오히려 탄력을 이용해서 보낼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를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500원까지는 추가적인 가능성을 우선 더 열어두고 우선 단기적으로 볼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놀리목 잡고 이렇게 움직이는 건 괜찮은데 요, 지금, 이 쇠기봉의 하단 라인이 깨져버려. 그러면, 여기에 들었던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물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바로 가기가 좀 힘들어지겠죠. 이거 또 소화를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깨지면 다시 200원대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넘어갈 가능성이 좀더 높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자리를 지금 잘 지켜보셔야 된다. 여기서 깨지냐, 안 깨지냐가 가장 핵심이다. 이거 좀 기억하시고, 안 깨지면 이제부터 넘어갈 가능성. 깨지면 여기 밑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겠다. 라고 좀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자리에서 이제 진입 타점 쪽으로 봤었을 때는 이제 두 가지가 당연히 존재하거든요 이제 이후에 발생하게 되는 파동에 따라서 바꿔 잡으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이제 깨지게 되면 요 하단까지 내려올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깨졌다 그러면 요 250원 정도까지 내려왔다 가 지켜주는 거 보고 반등 나올 때 눌림목에서 공략을 한다 라는 관점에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나와주면 여기서 진입 타점 잡아서 350원까지 1차목표가로 올라오면 정리를 조금 해주고 그 다음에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 자리 요기 정도까지 700원 정도까지, 700원까지 이렇게 본다라는 관점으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반대로 여기서 이제 바로 그냥 돌파하게 나온다. 이 꼬리봉을 여기, 쐐기봉 꼬리가 달려있는 쇠기봉을 그냥 한 방에 종가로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면 여기 돌파 자리에 잡아서 700원까지 보는 전략 이렇게 가져가 보시면 될것 같아요. 여기 물려계셨던 분들도 한 번에 탈출하기는 좀 어려울 거거든요. 천원까지 그래서 이런 자리들 나오면은 평단 까지좀 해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방식이긴 하니까 이것도 좀 미리 잘 체크를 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은 이해가 이제 어느 정도 되셨을 것 같으니까요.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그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아니 혹시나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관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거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얘기는 좀 해드리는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섭옆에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으로 운영을 좀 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이랑 좀 병행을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거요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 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서 떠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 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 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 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 드리고는 있지만 요소 들어와서 유, 이, 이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쪽으로 물리셔 가지고 막 들어오셔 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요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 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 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 라든가 뭐 cpi 라든가 ppi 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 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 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